자, 유리식 들어갑시다. 유리식의 뜻과 성질부터. 유리식이라고 하는 건 다항식도 유리식이에요. 우리 단원이 지금 유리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다항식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다항식을 제외한 분수식을 배우겠다는 얘기야. 자, 유리식은 다항식 1차, 2차, 1차식, 뭐 2차식 이런 애들이 다항식이고, 분수식은 x가 분모에 가 있는 식을 분수식이라고 해. 분명 다르지. 근데 둘 다 유리식이야. 다항식은 앞에서 많이 배웠죠? 단원이 유리식이긴 하지만 이번 단원에서는 분수식에 대해서 배우겠다는 거야. 일단 분수식 알아볼 수 있어야 되고, 약분해서 다항식이 되는 건 유리식이긴 하지만 분수식이라고는 하지 않아요. 자, 유리식의 성질을 모르진 않을 거야. 근데 이제 통분이랑 인수분해 하는 거 이런 게 이제 숙련이 돼야겠지. 유리식의 성질에서 b분의 a라는 이 분수에 분모 분자에 0이 아닌 식을 곱하면 값이 변할까요? 절대 안 변하죠. 이 성질 이용해서 뭘 만드는 거야? 공통분모, 통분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b분의 a라는 이 식에 분모 분자에 똑같이 0이 아닌 c라는 식으로 나누어도 원래 값이랑 전혀 달라지질 않아요. 이 2번을 이용해서 뭘 하는 거야? 약분을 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x분의 1이랑 x 플러스 1분의 1이 있어. 이 분모 x랑 x 플러스 1 곱하면, 자, 이 분수엔 누가 곱해졌어? x 플러스 1이 곱해졌지. 분자에 똑같이 곱해야 돼. 그래야 분수가 안 변하니까. 얘가 이렇게 됐고, 여긴 x 곱해서 이렇게 됐고, 이렇게 통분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분모 분자에 똑같은 식을 곱해서 만든 식이고요. 자, 이미 곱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 식에서, 곱으로 연결되어 있는 식에서 같은 0이 아닌 분모 분자의 같은 식으로 나누어도 식은 성립하니까 이렇게 2번을 이용해서 약분을 하는 거고, 자주 그러죠. 2x 플러스 3분의 4x 했을 때 선생님 이거 약분 안 돼요? 많이 했지? 되겠니? 안 되겠죠. 왜 안 돼? 곱으로 연결돼 있는 애들 뭉탱이로 약분하는 거야. 여기 더하기로 연결돼 있어요. 약분하시면 안 됩니다. 자, 다음 해당하는 것에만 보기에 있는 대로 고르고 다항식 골라보래. 기역 다항식, 디귿 1차 다항식, 미음 2차 다항식 이렇게 되겠죠? 자, 다항식이 아닌 유리식, 즉 분수식을 얘기하는 거고, 분수식은 니은, 리을, 비읍처럼 이렇게 분모에 x가 들어있는 식이 되겠죠? 자, 유리식을 통분하시오. 자, 통분할 때 무조건 분모 분자 통으로 곱하지 말고 최소한으로 가장 작은 수로 통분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x 2개, y 2개 곱해져 있고 여기 x 하나, y 2개 곱해져 있으면 최소한은 뭐겠어요?
X 두 개, y 두 개 갖는 분모가 최소야. 그럼 얘는 이미 다 됐으니까 곱할 게 없지. 근데 여기는 뭐가 곱해줘야 돼? x 하나가 더 곱해줘야 되죠? 분모 분자에 반드시 같이 곱하고 그럼 x제곱 y제곱분의 2x 이렇게 통분되는 거지. 자, 627번 같은 경우는 곱해야 돼요. 공통인 게 없지? 따라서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로 뭐 저번처럼 색깔로 해볼까? X 플러스 1분의 2가 있는데 여긴 누굴 곱했어? x 마이너스 1을 곱했어. 이렇게 바뀌고 옆에 있는 분수는 원래 x 마이너스 1분의 x 플러스 1이었어. 근데 통분하려고 누굴 곱했어? X 플러스 1을 곱했어. 이렇게. 그럼 통분이 됐죠. 분모가 같아졌어. 좀 더 복잡한 거 해볼게. 628번 통분은 뭘로 하면 좋을까? X 플러스 2는 하나씩 갖고 있고 x 플러스 1이랑 x 플러스 3을 나눠서 갖고 있잖아. 그러면 x 플러스 1 하나에 x 플러스 2, x 플러스 3까지 가지고 있는 게 최소한이겠지. 이거를 두 개 곱해가지고 x 플러스 2의 제곱 쓰면 안 된다. 자, 첫 번째 분모에는 누가 x 플러스 3이 곱해졌으니까 원래 있던 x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3 곱하면 되고 여기에는 누가 생겼어? X 플러스 1이 생겼지? 그러니까 여기에도 x 플러스 1을 곱해주면 되죠. 자, 너네가 푸는 문제는 대부분 이렇게 인수분해가 안 돼 있는 상태로 나올 거야. 그러면 인수분해 하시면 돼요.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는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4로 인수분해가 될 거고 얘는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4로 인수분해 되니까 이게 인수분해 해놓은 상태에서 어떤 분모로 공통 분모를 만들면 좋을지 보면 돼요. 공통인 게 x 마이너스 4고 나머지는 하나씩 갖고 있으니까 이렇게 모으는 게 최소한이에요. 그래서 공통 분모를 x-1, x-4, x 플러스 4로 만들고 나면 여기엔 누가 곱해졌어? X 플러스 4가 곱해졌죠? 그러니까 원래 x 플러스 1에 x 플러스 4만 곱하면 되고 여긴 x에 x 마이너스 1만 곱하면 되겠죠? 이렇게 통분하시면 돼요. 자, 약분은 어렵지 않겠지. 자, 곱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 확인하고 숫자 약분 먼저 x 세제곱 다 없어지고 y는 분모에만 하나 남고 z는 분모에 3개가 남겠네요. 이렇게.
자, 631번처럼 이렇게 분자가 더하기로 연결되어 있으면 약분하면 절대 안 된다. 뭐부터 해? 인수분해. A로 꺼내서 A 플러스 3. 이렇게 곱으로 연결되어 있는 식으로 만든 다음에 약분이에요. A 마이너스 3분의 A. 자, 632번은 인수분해가 안 됐잖아. 그러니까 인수분해부터 하면 되지. X가 아니고 A죠. A 플러스 5, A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2, A 플러스 2. 이렇게. 거꾸로네. A 플러스 2, A 마이너스 2. 자, 이러면 이렇게 약분되죠? 자, 3차식은 우리 연습 많이 했다. 앞에 중간고사에서. X 얼마 대입해야 0 나오나요? 마이너스 1? X에 마이너스 1 넣어보자, 분모에. 마이너스 1 플러스 3, 마이너스 3 플러스 1, 0 나오지. 그러면 누굴 인수로 갖고 있다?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갖고 있다. 나머지 인수 어디서 찾는다? 조립제법에서 찾는다. 계수만 써주고 마이너스 1로 조려. 그럼 여기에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 오는데 뭐예요? 완전 제곱식이네. X 플러스 1의 제곱이고 결국 x 플러스 1 3개 곱한 거니까 x 플러스 1의 세제곱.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로 합차로 인수분해 되면 x 플러스 1 하나씩 약분하고 나면 x 플러스 1 두 개 남고 위에 x 마이너스 1 하나 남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유리식의 사칙 연산, 덧셈 뺄셈은 뭐에서 계산하는 거야? 통분해서 계산해야 되고, 곱셈이랑 나눗셈은 먼저 인수분해를 먼저 한 다음에 약분을 해주고 나서 간단하게 해주면 되겠지. 얘는 문제 풀면서 봅시다. 자, 두 분수를 더하래요. 통분하면 되겠지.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로. 그럼 2에는 x 마이너스 1이 곱해졌고 1에는 x 플러스 3이 곱해졌어. 그러면 전개 안 해도 됩니다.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분의 2x, 그러니까 3x 플러스 1로 정리되겠네요. 자, 여기도 통분하면 x, x 플러스 3으로 통분이 되고 5에는 x 플러스 3이 곱해지고 뒤에는 곱할 게 없지. 그러면 분모 전개하지 말자. 5x 플러스 16. 자, 36번은 x제곱 마이너스 1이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이니까 분모 뭘로 만들어주는 게 좋겠어? X 마이너스 1 하나, x 플러스 1 하나, x 플러스 3 하나. 그럼 여기엔 누가 곱한 거야? X 플러스 3. 2에도 x 플러스 3 곱하면 되고 5에는 x 플러스 1이 곱해지면 되죠. 그래서 분모 통분, 아니 저기 전개하지 마시고요.
얘만 전개하면 2x, 5x, 7x, 6 더하기 5, 6 더하기 5, 11 이렇게 되겠지. 자, 자연수는 분모를 통분하기 편하죠. X 플러스 4분의 원래 2x 플러스 4 이렇게 쓰면 되지. X 플러스 4분의 3. 그럼 x 플러스 4분의 2x 플러스 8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5로 정리해주면 되고, 빠르지 않지? 638번 통분하면 x 플러스 1, x 플러스 2, 2에는 x 플러스 2 곱하고 3에는 x 플러스 1 곱하고, 그럼 분모는 그대로 전개하면 마이너스 x, 4 빼기 3이니까 1이죠. 639번은 인수분해 먼저 하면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분의 x 플러스 2니까 이게 약분이 된다. 그래서 주어진 식은 x 마이너스 2분의 1 빼기 x 플러스 3분의 x를 얘기하는 거고, 통분하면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3, x 플러스 3 빼기 x에는 x 마이너스 2를 곱해야겠죠. 전개하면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3 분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3 인수분해가 안 되지. 그럼 여기까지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곱하기 나누기는 기본 인수분해를 먼저 해서 약분되는 게 있나 봐줘야 돼. X 플러스 2분의 여기는 x, x 플러스 1이니까 이렇게 약분되죠. 이런 거 약분하면 진짜 혼난다. X 플러스 2분의 2x 노파심에 계속 얘기하죠. 자, 641번도 인수분해 먼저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그러면 얘랑 얘가 약분되고 x 마이너스 2 두 개 곱했고 x 하나 있죠. 자, 42번도 인수분해 먼저 1, 2, 3, 1 마이너스. 그러면 x 마이너스 3, 2x 플러스 1, 1 빼기 x는 별로 좋지 않아. 마이너스로 꺼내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여기도 1, 3, 1, 2. X 마이너스 1, 3x 마이너스 1, 2x 플러스 1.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게 약분이 되고 여기도 약분이 되지. 그러면 남는 건 x 마이너스 3, 3x 마이너스 1 분의 마이너스 1 빼주면 되죠. 나눗셈도 똑같죠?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인수분해 먼저 하고 나서 곱하기로 바꿔서 역수.
x 마이너스 약분 또 없죠. 그럼 x 플러스 1의 제곱분의 x. 자, 얘도 x 플러스 3분의 x 마이너스 1. 여기는 x 플러스 4, x 마이너스 1, 여기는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3인데 곱하기로 바꿔서 역수니까 뒤집어져야지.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4. 약분, 약분. 남는 건 x 플러스 4분의 x 마이너스 3. 네, 인수분해부터 3, 2, 6, 2, 2는 4, 플러스, 플러스. 그러면 3x 플러스 2, 2x 플러스 2. 위에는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2. 여기 마이너스로 꺼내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 여기는 x 마이너스 2, 3x 플러스 2지. 근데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 역수니까 뒤집어서 올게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 여기가 x 마이너스 2, 3x 플러스 2. 자, 그럼 약분 얘랑 얘랑 없어지고 x 마이너스 3도 없어지고 더 없나요? 2x 플러스 2는 2로 꺼내면 x 플러스 1이겠다. 마이너스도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 여기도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약분 되는 건 없네요. 여기까지. 자, 그 다음은 여기는 한 번 들어서 이해 안 되면 여러 번 들어서라도 숙지해서 꼭 자기 거 만듭시다. 자, 첫 번째는 먼저 분자가 차수가 분모랑 크면 당연한 거고 똑같아도 항상 변형을 해줘야 돼. 예를 들어서 x분의 x 플러스 1은 지금 분모랑 분자 차수 똑같이 얘도 1차, 얘도 1차식. 그럼 이게 뭔가 정리가 된 것 같잖아. 근데 그게 아니야. 따로 써줘. X분의 x 더하기 x분의 1로 이 식을 1 플러스 x분의 1로 만들어주면 훨씬 더 계산하기가 편해. 이 상태에서 통분하려고 하면 여기다 뭘 곱해줘야 되잖아. 그거보다 이렇게 만들어주고 나서 통분하는 게 훨씬 편해요. 그러니까 차수가 같을 때도 항상 변형해줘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2번은 전에 한번 배웠지만 다 까먹었겠죠? 처음이라 생각하고 다시 설명해줄게. 이게 부분분수라는 건데, 부분분수는 그 원리는 간단해요. 통분의 역과정이거든. 일단 어떨 때 이 부분 분수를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지 모양을 알아봐야 되잖아. 이게 모양인데 이대로 설명하는 것보다 선생님 방식으로 설명해 줄게.
자, 일단 분모는 곱꼴이어야 돼. 곱하기 모양. 보통 두 개짜리가 나와요. 그래서 편의상 곱하기 앞에 있는 걸 앞, 선생님은 뒤 이렇게 얘기하지. 곱하기 앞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그래서 분모는 이렇게 두 문자가 곱해져 있는, 두 식이 곱해져 있는 곱꼴이어야 돼. 곱꼴. 그리고 분자는 뒤에서 순서 지켜야 돼요. 뒤에 문자에서 앞에 문자, 그러니까 뒤에 식에서 앞에 식을 뺀 게 분자에 와야 돼. 기본 세팅 모양이 이래. 이 모양을 알아봐야 돼. 아, 이거 그거구나. 부분분수. 이 모양을 알아보면 이 모양을 반드시 뭘로 바꿔요? 앞분의 1이야. 여기 1 빼기 뒤분의 1로 바꾸는 거야. 얘를 부분분수라고 해. 여기 예로 나와 있는 거 한번 해볼까? 자, 너네가 살다가 이런 식으로 봤어. x, x 플러스 1분의 1. 이 식을 봤을 때 아무 생각이 없으면 안 돼. 이 식 봤을 때, 아, 이거 부분분수네. 이 모양을 알아봐야 돼. 얘가 앞에 있는 식, 얘가 뒤에 있는 식, 뭘로 연결됐어? 곱으로 연결됐지. 그리고 분자에 뭐가 왔어? 뒤에서 앞에 거 뺀 값, 즉 x 플러스 1에서 x 빼면 1이잖아. 아, 이거 앞 곱하기 뒤분의 뒤 빼기 앞이네. 이거가 보여야 돼. 그래서 얘를 뭘로 바꿔야 돼? x분의 1 빼기 x 플러스 1분의 1로 꼭 바꾸셔야 돼요. 아직 잘 감이 안 오겠지? 밑에 문제 더 많이 풀면서 연습해 봅시다. 자, 그 다음에 번분수 처리하는 방법. 얘로 바로 갈게요. 번분수식이죠? 번분수식 선생님은 어떻게 정리하라고 했냐면 여기 분모들 있지? 분모를 한꺼번에 없애야 돼. X, x 플러스 1을 여기 큰 분수 있지? 여기 분모 분자에 같이 곱하는 거야. 그러면 얘는 얘가 약분돼서 x제곱이 되고 얘는 여기가 약분돼서 x 플러스 1이 되지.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거야. 번분수는. 자, 그럼 문제 가봅시다. 이렇게 분모 분자 차수가 똑같이 1차일 때도 어떻게 해라? 꼭 간단하게 해줘라. 간단하게 하는 방법은, 자, 분모 한 번 더 쓰는 거예요. 근데 앞에 2가 있으니까 2로 묶어서 x 플러스 1을 쓰는 거지. 근데 이거 전개하면 2x 플러스 2잖아. 근데 원래 있던 식은 2x 플러스 4니까 뒤에 보정을 얼마 해줘야 돼? 2 보정을 해줘야 원래 식이 같아지면서 여기 한번 쓰고 여기 한번 쓰라는 거지. 한번 쓸게. X 플러스 1분의 2x 플러스 1 더하기 x 플러스 1분의 2 이렇게. 그럼 얘는 약분돼서 뭐가 돼? 2가 되고 얘는 x 플러스 1분의 2가 된다. 이렇게.
자, 647번은 번분수인데 선생님 이거 설명 안 했네. 이거 다시 갈게요. 아까 그치 여기까지만 했네. 응용을 안 했네요. 이걸 하고 나서 그러니까 이 모양을 보면 번분수를 알아봐야 된다고 했는데 그렇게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항상 뒤에 식에서 앞에 식을 뺀 값이 바로 분자에 오는 경우도 있겠지만 없는 경우가 더 많겠지. 예를 들어서 여기가 3이야. 이런 번분수 못 쓰나요? 써야 돼. 무조건. 어떻게든. 자, 해보자. 자, 원래대로라면 여기 누가 있어야? 1이 있어야 번분수를 쓸 수 있잖아? 근데 원래 지금 내가 분자를 3으로 바꿔놨으니까 원래 3이란 말이야. 헷갈리려나? 다시. 원래 주어진 식은 x 플러스 1, x 곱하기 x 플러스 1분의 3이야. 이거 가지고 번분수를 쓰래. 그러면 분모는 모양이 조건이 만족이 됐어. 두 식의 곱꼴이니까. 근데 분자엔 누가 와야 되냐면 1이 와야 돼. 뒤에 식에서 앞에 식을 뺀 게 와야 번분수를 쓸 수 있거든. 근데 이게 같아? 같지 않잖아. 그러니까 보정이라는 걸 해주는 거야. 원래 있던 3 곱한 거 옆으로 잠깐 미루고 우리 1이 필요했잖아. 그러니까 1을 쓰고 얘가 지금 1이니까 티가 안 나겠다. 다시 여기다 써준 식을 나눠줘야 값이 변화가 없겠지. 그러면 이 앞에 3은 그대로 두고 이 뒷부분만 번분수를 처리해주는 거지. 여기가 3이니까 잘 안 와닿죠? 한 번 더 해볼게. X, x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해보자. 자, 그럼 이거 번분수 모양 가다 말았지. 뒤에서 이렇게 분모는 곱꼴인데 뒤에 식에서 앞에 식 빼면 2가 필요한데 1이 있잖아. 그러면 번분수 해야 되니까 일단 필요한 2를 써. 그리고 원래 있던 1은 잠깐 옆으로 밀어. 그리고 2는 우리가 만들어낸 거니까 다시 나눠줘야 아까 식이랑 같아지는 거야. 이해돼요? 그러니까 2분의 1은 그대로 두고 이 부분만 번분수 처리를 하면 x분의 1 빼기 x 플러스 2분의 1이 된다는 거지. 이 문제가 647번에 있는 것 같네요. 자, 곱꼴 뒤, 앞. 뒤에서 앞에 거 빼면 얼마예요? x 플러스 1에서 x 마이너스 1을 빼니까 2지. 2가 있어야 돼. 2가 있어야 돼. 근데 원래 없던 거 만들어낸 거니까 2분의 1로 다시 곱하고 여기만 번분수 처리 x 마이너스 1분의 x 플러스 1 빼는 거죠. 자, 648번은 번분수.
분모 x 플러스 1, x 플러스 3을 동시에 없애려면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3을 같이 곱해주는 거지. 어디에 곱한 거냐면 이 분수식 분모 분자에 곱한 거야. 그럼 약분하면 얘랑 얘 없어지고 x랑 x 플러스 1 남고 얘랑 얘랑 약분하면 x 플러스 2, x 플러스 3 남죠. 이렇게. 자, 그럼 계산해 봅시다. 이렇게 분모 분자 차수 같을 때 그대로 하지 말고 정리하라고 했어. 첫 번째 식은 x 플러스 3분의 x 플러스 3 한 번 더 써주고 마이너스 1 해주면 원래 식이랑 같아지겠지. 옆에도 x 마이너스 1분의 x 마이너스 1 쓰고 마이너스 1 해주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보면 1이고요. 이렇게 보면 마이너스 x3 플러스 3분의 1. 이것도 이렇게 보면 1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1. 그리고 이렇게 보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라서 플러스 x 마이너스 1분의 1. 이랑 이랑 없어지고. 그럼 이거 통분하는 것보다 이거 통분하는 게 훨씬 간단하다 이거지. 자, 통분해 볼게요. 여기다가 뭘로 통분해야 돼? X 플러스 3에 x 마이너스 1로 통분하면 여기 앞에 마이너스 1에는 누구 곱한 거야? x 마이너스 1. 여기 1에는 누구 곱한 거야? x 플러스 3. 그래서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니까 없어지고 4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 자, 650번 통분. X 플러스 1, x 플러스 2로 통분하면 여긴 x 플러스 2가 오고 빼기 1이니까 x 플러스 1, x 플러스 2분의 x 플러스 1이죠. 쉬웠네. X 플러스 2분의 1. 자, 통분해볼까요? 자, 이걸 그대로 통분하지 말고 뭘 생각하자? 부분 분수. 곱꼴. 뒤에서 앞에 거 빼면 얼마? 2 필요하지. 2 써놓고 앞에 다시 2분의 1. 얘도 뒤에서 앞에 거 빼면 2 필요하죠? 2 써놓고 다시 2분의 1. 그럼 전체적으로 2분의 1이 공통이니까 2분의 1로 꺼내자. 2분의 1로 꺼내고 그러면 이 부분은 부분 분수가 x-1분의 1 빼기 x 플러스 1분의 1이 되고 얘 2분의 1 나갔고 얘도 부분 분수하면 x 플러스 1분의 1 빼기 x 플러스 3분의 1이 된다. 그럼 얘랑 얘랑 없어지지. 그럼 요것만 통분하면 되는 간단한 문제로 바뀌었죠. 그러면 2분의 1 두고 통분하면 x-1, x 플러스 3으로 통분했고 여기는 1이니까 x 플러스 3, 여긴 마이너스 1이니까 x 마이너스 1. 중괄호 필요 없겠죠.
그럼 2분의 1 쓰지 말고 2 x-1 x 플러스 3분의 이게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니까 4 약분하면 2 이렇게 정리되어 있지. 자, 652번도 부분분수 뒤에서 앞에 거 빼면 1 오케이. 뒤에서 앞에 거 빼면 1 오케이. 뒤에서 앞에 거 빼면 1 오다. 보정할 필요가 없겠다. 그러면 앞에서부터 앞에 거 분의 1 빼기 뒤에 거 분의 1로 바뀌고 뒤에도 여기도 앞에 거 분의 1 빼기 뒤에 거 분의 1로 바뀐다. 이렇게 없어져 앞뒤로. X분의 1이랑 x 플러스 3분의 1만 남으니까 여기만 통분하면 되겠죠. X, x 플러스 3으로 통분하면 x 플러스 3 빼기 x. 여기까지 정리하면 되겠지? 자, 번분수 간단히 하는 거. 여기 분수에다가, 아, 너무 두껍다. 여기 분수에다가 여기 분모들 곱을 곱해준다. 약분하면 얘랑 얘랑 없어지고 여기 여기 없어지니까 x 플러스 2분의 x 플러스 3 이렇게 해주면 되고. 자, 여기는 새끼 분모 x밖에 없으니까 여기 분수의 분모 분자에 얼마를 곱해? X 곱해. 그리고 여기 분배하는 거죠. X 플러스 1분의 x 이렇게. 여기는 다 얼마 곱해? X 곱해서 여기는 1 되는 거고 여기는 분배하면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복잡하다. 인수분해부터 여기는 x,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여기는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자, 그러면 일단 이 분수의 분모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을 곱해주고 약분 해주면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분의 x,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는데 오, 약분되지. 여기까지 써주면 되죠. X 플러스 2분의 x, x 마이너스 1.